주가가 그렇게 회복을 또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실적이 이렇게 숫자가 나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에서는 충분히 반영이 안 됐다고 볼 수 있겠죠.
음. 음.
그걸 감안한다면 지금은 여러 뭐 섹터들이 많이 올라왔지 않습니까? 그 안 간다던 자동차 섹터도 지금 올라오고 있잖아요.
네.
이게 숫자가 나오는 쪽에 대한 부분들이 결국은 관심을 가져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한번 지켜보고.
예민수의 경제토크, 여의도의 일타 강사 IBK 투자증권 박근형 부장님과 함께 카지노 얘기를 하겠습니다. 카지노 한번 가시죠.
아, 근데 뭐 이렇게 주식하는 사람이 뭐 카지노나 뭐 포커 이런 거 뭐 잘 못한다 이러면 욕하실 것 같은데, 사실 뭐 저는 그걸 이제 사실 고스톱도 이렇게 치면서 점수 계산 아직도 잘 못하거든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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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예. 예.
칠 줄은 알지만 점수 계산을 잘 못해요.
아니, 카지노 기업 탐방 한번 가자고요. 기업 탐방.
네, 그래서 이제 사실 뭐 꿈에서는 뭐 이렇게 라스베가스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컨텐츠 문화가 있다 보니까 한번 가고 싶다는 생각을 늘 했지만 이제 그런 적은 이제 못 갔고, 뭐 사실 강원랜드도 가본 적이 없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뭐
네. 강원랜드 저랑 한번 가시죠. 기업 탐방 한번 가야 된다니까.
<laughs> 예, 근데 뭐 카지노 이런 것들은 뭐 좀 이렇게 포커 게임이나 게임 룰도 좀 알고 그래 가야 되는데, 뭐 예를 들어서 뭐 그냥 뭐 우리가 파친코 같은 거는 이렇게 땡기면 이렇게 되는 것들이야 뭐 땡기면 되는 거니까.
예. 예.
그런데 못 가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카지노 업종을 이야기하면서 사실 좀 죄송스럽죠. 이게 뭐 네,
아니 근데 사실은 뭐 강원랜드는 국내 카지노인데 지금 카지노 얘기하시는 거는 주로 이제 그 외국인들 전용 카지노를 얘기하시는 거잖아요.
네네, 맞아요.
여기는 뭐 우리도 국내인들은 못 들어가니까 마찬가지예요.
예, 그래, 예. 네.
네.
그래서 이제 결국은 이제 이런 쪽과 관련된 이제 외국인 카지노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결국 지표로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거죠.
음. 음. 예.
그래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카지노도 안 가보면서 이제 이야기를 하냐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제가 잠깐 이제 그런 부분들 양해를 구하고요.
음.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그렇다고 해서 뭐 방산 이야기하는 분들이 뭐 전차를 샀겠습니까?
전차를 운전해봤겠어?
예, 그렇죠. 뭐 <laughs> 그렇죠.
<laughs>
경공격기를 뭐 자기가 몰아봤겠어요.
그러게요.
그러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할 수 있으니까 일단 그런 부분들 좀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네. 네.
자, 이제 카지노 업종 같은 경우는 이제 굉장히 지금 아직도 어떻게 보면 그 중국 VIP를 많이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시장이 이제 보면 주가의 움직임이 그러한 것 같습니다. 중국 VIP가 아직 안 들어오는데 카지노를 사나?
음.
Reopening이 아직은 뭐 구체적으로 되지 않았다.
그러게요.
일반 들어오기는 하지만은 뭐 확실하게 좀 좋아진다는 개념을 받기에는 아직 좀 약간 모자라지 않나?
음. 음. 그렇죠.
그 생각을 갖고 있잖아요.
중국인들 기다리고 있는 거죠.
네.
예.
그런데 참 재밌는 지표가 나오고 있습니다.
음. 음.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네.
자, 이번 2023년 4월 한 달만 저희가 놓고 보면 외국인 카지노의 파라다이스와 GKL의 합산 드랍액, 뭐 드랍액 같은 경우는 이제 게임을 하기 위해서 칩을 바꾼 금액이죠.
음. 네.
금액이 8,131억.
음.
그리고 매출액은 1,001억 원을 기록한 게 이제 지표가 나왔습니다.
음.
근데 합산 매출액 1,001억 원은 2019년 코로나 이전 4월 이제 그때하고 비교했을 때 어떤 수준이냐.
네.
아까 말씀드렸던 중국의 VIP 매출은 회복이 안 됐거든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수치는 절대 매출액 규모가 이미 코로나19, 2019년 코로나 이전에 4월 기준으로 이미 넘어선 숫자입니다.
아, 그래요? 예.
네, 그래서 2019년 4월 대비 이번 올해 4월에 이 매출액 1,100억, 1,001억은 2019년 4월 대비 104% 수준이니까 코로나 이전을 이미 넘어섰다 볼 수 있죠.
음. 그러면 기다리는 중국인은 아직 안 오는데 누군가 다른 사람이 온다는 거잖아요.
네. 맞죠. 예, 그래서 기업별로 보면은 그 매출액을 보면 GKL이 456억, 파라다이스가 이제 545억 정도가 된 거죠.
예. 예. 네.
그래서 GKL이 2019년 4월 대비해서 116%, 그리고 파라다이스는 95% 수준이니까 사실 거의 다 회복을 한 겁니다.
네. 음.
근데 중국 VIP가 안 들어왔죠.
음.
말씀하셨듯이 그러면 누가 이렇게 들어왔냐?
그러게요.
지역별 믹스 개선인데 결국 중국 아니면 뭐죠?
동남아.
일본이요.
아, 일본.
예, 일본 VIP가 뭐 일본은 작년 10월부터 한국 분들도 많이 일본에 가기도 했고 일본 분들도 이제 한국에 많이 오죠.
그렇죠.
그래서 서로 이제 교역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일본 VIP가 전체 드랍액에서 여전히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면서 올라왔다는 점이고요.
음.
2019년 대비로도 일본 VIP의 매출액이 상당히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reopening들이 되면서 결국은 또 이제 카지노는 마케터들이 있어요.
네.
VIP를 이렇게 좀 섭외해서 마케팅해갖고 본인들의
네네. 그러니까 뭐 호텔 같은 거 뭐 이렇게 서비스 공짜로 숙박 제공하고 이렇게.
서비스 제공하고 본인들의 호텔로 이렇게 모시고 와서 거기서 이제 게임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마케팅을 하거든요.
네. 예. 그 최민식 씨 나온 OTT 그 카지노가 그런 거 아닌가?
카지노.
안 봐갖고 잘 모르겠는데 뭐 비슷하게 얘기 들은 것도 같은데.
네, 네. 뭐 근데 이제 예, 뭐 늘 마케터들이 활동을 하죠.
예, 예, 예.
그러면서 이제 뭐 글쎄요, 뭐 잘은 모르겠습니다만 그렇게 되면 이제 전체 뭐 매출의 얼마를 좀 받는 형식이 아닐까요?
뭐 성과급으로 받을 수도 있고 그렇겠죠.
뭐 성과급으로. 예, 그러니까 이제 열심히 마케팅을 하면서 큰 손들을 이제 데리고 오려고 하겠죠.
음,
이제 그런 것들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방한 inbound의 자연적 수요 역시나 이제 항공 노선이 증편이 됐기 때문에 방한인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날 수 있죠.
음.
이런 것들이 되면서 항공 노선 증편이 되면 뭐가 많이 들어오냐면 기본 매스 고객들이 많이 들어오고요. 일반 단체 관계 많이 들어오고 그다음에 기타 VIP 이제 우리가 말하는 뭐 중국이나 일본 아닌 뭐 아까 말씀하신 동남아가 될 수 있고 다른 쪽에 기타 VIP가 들어올 수 있고 그다음에 슬롯 머신 쪽도 드랍액이 상당히 좋아집니다.
매슨 단체. 예, 예, 네네.
뭐 그런 것들이 영향을 미쳤다 볼 수 있는데요.
음.
그래서 지금 그러면 우리가 이제 중국 지표는 어느 정도인데 중국 지표가 이렇게 안 나오는데 이렇게 이미 2019년을 넘어섰냐?
네.
이렇게 물어보면 중국 같은 경우는 4월 달 기준으로 중국 VIP 기준으로 봤을 때는 중국 VIP drop액이 파라다이스는 1,468억 그리고 GKL은 453억. 이건 매출이 아니라 드랍액입니다.
네.
이걸 보면 2019년 4월 대비로 봐서는 파라다이스는 약 82%, 그리고 GKL은 59%.
음. 음.
확실히 모자랍니다.
네.
평균 따지면 한 60% 중반, 60% 정도 되겠죠.
그러게요.
그러니까 아직도 완벽하게 올라오지 못한 중국의 VIP dropback이 있는데,
역으로 그 사람들이 들어온다고 하면 쫙 늘어나겠네.
그렇죠. 예, 정상적으로 들어온다면 그렇습니다.
그죠? 네네.
그래서 지난해까지만 해도 뭐 합산 회복률이 뭐 결국 4월 기준으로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만 3월 정도 기준으로 보더라도 합산 회복률이 2019년 3월 대비 37%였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이 벌써 회복률이 좀 빠르게 올라오고 있는 거죠. 아직은 굉장히 많이 모자랍니다만 빠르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확실히 중국 VIP도 빠른 속도로 회복세에 들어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결국 이제 지금 각 사들이 외국인 카지노사들이 이야기하는 게 IR 통해서 말하는 게 보면 중국 VIP 큰 손들이 이제 그 객장에 보이기 시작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공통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기본적으로 일본이나 다른 쪽은 굉장히 좋은 상태이고 중국의 VIP들이 이제 공식적으로 본격적으로 빠른 회복 속도가 보인다고 본다면 주가에 대한 부분도 상당히 탄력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 보입니다. 근데 거기다가 뭐가 또 재밌느냐면 인당 베팅 금액도 늘었어요. 과거 대비.
음.
이게 뭐냐면 3년 만에 재개되는 베팅이잖아요. 카지노를 못 하고 있다가.
네.
그러다 보니까 한 번 들어와서 인당 베팅 금액이 늘어나는 거예요.
오랜만에 왔는데 야, 또 좀 땡기자.
그렇죠. 예.
예.
네, 돈을 더 쓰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그렇고요. 최근 들어서 뭐 미국의 라스베가스 쪽도 보더라도 상당히 인당 베팅 금액이 많이 늘었고, 그다음에 그 인당 베팅 금액이 늘어난 효과가 굉장히 오랫동안 지속됐다는 점이 이제 간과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음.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들을 좀 총합해 보면 어쨌든 가격적인 요소, 뭐 베팅 금액이나 전체적 매출 금액이라든지 Q 들어오는 매스 고객이나 이런 어떤 그런 이 뭐 양적인 요소, P와 Q가 양쪽이 다 좋아진다는 점에서 상당히 좋아지는데요. 아까 이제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중국 VIP가 별로 안 들어오는 느낌이 들다 보니까 주가는 이제 아직까지는 재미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 입장에서는 이해가 기회가 될 수 있다고 보는 겁니다.
음.
그래서 괜찮은 기회가 될 수 있다고 볼 수 있는데 실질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그 이야기를 봤을 때 그러면 이제 어느 쪽이 좀 더 선호가 되느냐. 뭐 물론 뭐 GKL이든 뭐 파라다이스든 둘 다 뭐 나쁘지 않을 수 있겠습니다만 상대적으로 뭐 GKL 쪽에 이야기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은 어쨌든 지금 이 게이밍 수요는 이제 우리가 이제 뭐 카지노 가서 게임을 하는 이 수요는 물론 뭐 경기를 뭐 탈 수도 있겠죠. 근데 카지노 경기는 좀 다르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게임 하는 사람들은 그냥 게임을 계속 한대요.
네. 예. 어차피 그게 약간 그 매니아들이 있고 돈 쓸 수 있는 여력이 있는 사람인 거지 뭐 일반 사람처럼 경기가 나쁘다고 옷 살 거 안 사고 먹을 거 안 먹고 이런 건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네네네. 네, 외식 한번 안 하고 뭐 이런 게 아니고, 예.
예. 어떻게 보면 약간 보통제가 아닌 사치제적인 성격이 좀 있는 거예요.
맞아. 그리고 그들만의 소비인 거죠.
예, 예. 그러니까요.
뭐 그러다 보니까 게이밍 수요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크게 뭐 경기가 완전 부러지지 않는다면, 완전히 뭐 어떤 뭐 경기가 폭락하거나 뭐 이러지만 않는다면 약간의 경기 침체가 오더라도 게이밍 수요는 크게 경기를 타지 않는다 볼 수 있고요.
예. 음.
두 번째로는 아까 말씀드렸던 GKL 같은 경우는 지금 외국인 그 카지노가 있지만은 상대적으로 유일하게 순현금, 그러니까 이제 아주 재무 건전성이 아주 높은 거죠. 그래서 그런 쪽에 대한 긍정적인 부분이 있고요. 그다음에 증설 관련된 공급 증설 모멘텀도 이미 끝났습니다. GKL 같은 경우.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좀 긍정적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1분기 같은 경우에는 아마 중국 VIP 매출이 거의 없이 200억 가까운 영업이익을 이제 나타낼 수 있는 상황인데, 뭐 심지어서 4월 달 같은 데는 첫 스타트, 2분기 첫 스타트가 4월이잖아요. 4월 지표 보면은 매출액이 456억 정도가 나왔다고 합니다.
네.
근데 이게 1분기 월 평균 매출액이 359억이었거든요. 근데 중국 VIP가 올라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4월 매출액이 456억이니까 1분기 월 평균보다도 월등하게 4월 달 한 달이 높습니다. 그러면 5월, 6월 이렇게 같이 계속적으로 형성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아마 1분기도 나쁘지 않은 실적이지만 2분기 이후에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볼 수 있는 상황이고요. 거기다가 지금 올해 같은 경우는 연간 영업이익 컨센서스가 아마 970억대 정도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 정도 흐름이라면 1000억도 넘어갈 것 같아요. 그때 보면 상당히 어닝 서프라이즈가, 연간 어닝 서프라이즈가 강하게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점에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현재 주가 수준은 뭐 valuation 기준 한 12배 정도 수준입니다. 뭐 아주 높지는 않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고 아마 그 코로나 이전보다 지표가 더 좋게 나온다는 지표가 나온다고 한다면 뭐 충분히 주가 수준은 당겨 올라갈 수 있는 모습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네.
그래서 GKL 쪽을 한번 뭐 파라다이스와 더불어서 같이 보면 좋겠고, 뭐 주가에 대한 목표 주가도 대부분 뭐 2만 원대 후반 정도에 형성돼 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현재 뭐 GKL 같은 경우는 뭐 18,000원대 정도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별로 올라간 게 없는 종목이고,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대한다면 좀 관심을 가져볼 수 있는 뭐 파라다이스와 함께 좀 볼 필요는 있겠습니다.
지난번 얼마 전에 주가가 10%가 급락한 적이 있어요. 제트를 보니까 종가로 4월 21일이어서 제가 이게 뭐였지? 실적 발표했나? 그런데 실적 발표 아니고 이때 한중 관계가 그 뭐 이제 외교적 발언 나오고 이러면서 그죠?
맞아요.
대통령 외신이랑 하면서 그때 그 중국 관련주들이 좀 밀렸잖아요.
맞습니다.
야, 그날 10%나 밀렸네, 그죠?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뒤로 회복이 별로 안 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서로 약간 좀 그때는 뭐 외교적으로 굉장히 격화된 이야기가 왔다 갔다 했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많이 빠진 이후에 주가가 그렇게 회복을 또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실적이 이렇게 숫자가 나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에서는 충분히 반영이 안 됐다고 볼 수 있겠죠.
예.
그걸 감안한다면 한번 저희가 뭐 지금 뭐 여러 뭐 섹터들이 많이 올라왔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그 안 간다던 자동차 섹터도 지금 올라오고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게 숫자가 나오는 쪽에 대한 부분들이 결국은 관심을 가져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한번 지켜보고, 또 하반기에는 또 우리가 작년 같은 경우에는 하반기부터 LCC 관련된 쪽도 꽤 움직였죠.
네.
실적이 뭐 굉장히 좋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중국 reopening 관련된 부분도 최근에 화장품도 굉장히 좋고요.
예.
그런 것들 포함한다면 카지노 쪽, 외국인 카지노 쪽도 한번 우리가 눈여겨볼 필요는 있겠습니다.
네, 실적 발표는 최근에 며칠 전에 했군요.
네.
그래서 1분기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비 흑자 전환했다 그러면서 그죠?
네.
그 실적 얘기로 최근에 좀 바닥 찍고 올라가려는 게 결국은 그죠?
네, 살짝 올라왔죠.
한중, 예, 그런 게 이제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GKL하고 파라다이스하고는 같은 외국인 카지노에서요.
네.
큰 차별화가 별로 없나요?
차별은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들은 두 가지 포인트가 GKL이 조금 앞선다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로는 아까 말씀드렸던 순현금.
네. 네.
그러니까 이제 파라다이스보다는 GKL이 재무 상태가 순현금 상태이기 때문에 재무적인 부분이 상당히 좋고.
예. 그렇죠. 파라다이스는 이제 저 영종도죠. 거기 이제 새로 이제 리조트 개발도 하고 막 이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돈을 좀 투자를 많이 했기 때문에 그렇죠.
네네. 네, 맞습니다. 차입금이나 뭐 여러 가지 부분들이. 그렇죠. 예, 예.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이고 두 번째로는 이제 그 증설 모멘텀. 그러니까 GKL이 이제 이번에 이제 하면서 중간에 증설을 했어요. 뭐 그런 것들에 대한 모멘텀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오면 오는 대로 이렇게 다 수용을 할 수 있는 충분한 capa를 해놓은 상태라서 뭐 그런 부분들 준비해 놨다면 아마 좀 본격적으로 중국도 inbound가 더 이제 강화되면 아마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숫자로도 나타나겠죠.
네. 네. 아까 GKL이 10% 빠진 날 4월 21일 날 파라다이스도 똑같이 10% 빠졌어요. 그죠?
네, 맞습니다.
근데 그래서 그때 이제 중국하고의 대중관계가 좀 악화되면서 다들 야, 중국 관련주는 조금 쉽지 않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또 화장품이니 면세니 요즘 또 올라오거든요.
맞아요. 아우, 화장품주는요.
네.
지금 뭐 예를 들어 뭐 실리콘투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런 종목은 3일 만에 50% 올랐습니다.
네.
뭐 요즘에 중소형 브랜드 예를 들어서 뭐 코스메카 코리아 그다음에 잉글우드 이런 종목들은 지금 뭐 상한가 뭐 이틀 막 이거 막 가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눌려 있던 쪽도 뭐 이렇게 완전히 급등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논리라면 그 대외 악재 때문에 사실 카지노만 관련된 게 아니잖아요.
맞아요. 예.
근데 카지노를 그날 10%나 밀었다는 거는 대량 거래하면서 꽤 사실은 충격을 줬던 건데 그걸 이제 극복하고 올라온다고 하면 그 악재는 디딜 수 있다고 보고요.
맞아요. 예. 그리고 또 1분기 실적도 굉장히 좋게 나왔기 때문에 숫자에 대한 믿음을 일단 줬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3월 월 평균 매출액보다 4월 한 달 평균 매출액이 뭐 30, 40% 훨씬 높게 나온다 보면 충분히 주가는 한번 회복을 할 수 있다 볼 수 있습니다.
네. 예. 아시는 것처럼 강원랜드는 이제 내국인 카지노이고요. 강원랜드는 주가 어떤가 보자. 이제 외국인 카지노는 말씀하신 강원랜드도 밑에서 그냥 계속 좀 기고 있네. 그러니까 확실히 강원랜드보다는 GKL이나 파라다이스가 조금 더 이렇게 관심, 탄력 있는 거는 같고요.
그럼요. 네네, 네네, 네. 맞습니다. 네.
그다음에 롯데관광개발이 있잖아요. 이거는 물론 여행주고 호텔도 있지만 여기 제주도에 여기 외국인 카지노가 있기 때문이죠.
네. 네.
외국인 카지노 얘기할 때 롯데관광개발도 옛날에는 얘기했는데 요즘은 얘기를 잘 안 하나요?
뭐 여러 가지 좀 내부적인 이슈도 있을 것 같고요. 뭐 재무적인 이슈도 좀 있을 수 있고 뭐 그런 부분들 뭐 채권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이슈도 좀 있어서 약간 좀 요즘에는 그렇게 뭐 크게 coverage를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요.
예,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그쪽은 약간 뭐 이렇게 어떤 재무적인 어떤 흐름에 대한 이슈가 좀 있다고 이야기가 되고 있기 때문에 좀 조심스러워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가가 딱 얘기해 줍니다. 그렇죠?
네네.
빠진 데 같이 빠졌어도 GK나 파라다이스는 좀 올라오는데 얘는 좀 힘들어하는 거 보니까 뭔가 좀 다른 요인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네.
그래서 제가 GKL 쪽이 순현금 구조까지 와 있는 유일한 회사이기 때문에 한번 좀 편안하게 볼 수 있는 회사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네. 네. 네.
자, reopening이 이제 다행히 좀 관심을 끌고 중국 관련주도 올라오면서 카지노 얘기했습니다. 박근형 부장님 도움 말씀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